안녕하세요, 신쿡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무엇을 할 것이냐, 오늘은 메이크업이 아니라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하기도 전에 엄청 더워요. 아, 이제 여름이 오고 있구나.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건데 제가 질문을 좀 받아놨어요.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 커뮤니티에 질문을 좀 받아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그 질문으로 밸런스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질문들을 주셨을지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인스타그램 질문부터 볼게요. 인스타그램은 그렇게 많이는 안 주셨는데 그냥 vs 질문이 밸런스 게임인가요? 만들기 vs 먹기, 먹기, 먹기. 토마토 vs 토마토 맛 토. 그래도 음식이 낫지 않을까요? 토마토 맛? 아니, 토마토 맛토가 아니라 토맛 토마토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똥 먹기 vs 똥 일주일, 이런 참기가 일단 더 낫겠죠? 제가 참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몇 개 없어가지고 인스타는 끝났고 유튜브를 들어가 볼게요. 평생 편의점 음식 못 먹기 vs 대 평생 배달 음식 못 먹기. 저 같은 경우에는 배달 음식 못 먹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가서 먹으면 되니까. 이거 좀 편의점 CU vs 대 편의점 GS25. 난감한 질문인데? 저한테 왜 이런 실험을 주시죠? GS 가겠습니다. 아, 가까우니까. 가까우니까. 평생 야식올 새벽에 먹는 거 그만하기. 평생 아침올 점심에 먹는 거 그만하기. 이거 쉬워요. 평생 아침올 점심에 먹는 거 그만하기. 저는 아침 점심을 잘 안 먹어요. 더운 날 선풍기 하나로만 버티기 vs 대 추운 날 손난로 하나로만 버티기. 추운 날 손난로 하나로만 버티기. 더운데 어떻게 선풍기 하나로만 버티지? 평생 여친 안 생기기, 평생 친구 안 생기기. 친구가 중요하죠. 친구 없으면은 안 되지. 여친 안 생기기로 하겠습니다. 키 작녀 vs 키 큰녀. 저는 키 작녀. 제가 키가 작기 때문에. 추운 날 옷 벗고 집에서 버티기 vs 더운 날 옷 패딩 껴입고 집에서 버티기. 아, 나 더운 거 싫어. 추운 날 집에서 옷 벗고 버티기. 이때까지 했던 요리 실력 다 잊어버리고 유재석님으로 살기 vs 이때까지 했던 요리 실력으로 이연복 셰프님으로 살기. 제가 이때까지 요리했던 실력이 좋은 실력은 아니에요. 야매 요리기 때문에 저는 유재석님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유튜브 접고 다른 일 시작하기 vs 요리 접고 다른 일 시작하기. 요리 접는 건 유튜브 접는 게 전제가 아니잖아요? 그럼 저는 유튜브를 포기할 수 없어요. 그럼 저는 요리 접고 다른 일 시작하기.
평생 악플 안 달리기 vs 평생 칭찬받기. 악플도 하나의 관심이라고 생각해요. 뭐 악플은 내가 안 보면 그만이니까. 근데 평생 칭찬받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칭찬받기. 평생 노란 딱지 안 받기 vs 대 평생 악플 안 달리기. 노란 딱지는 뭐 제가 가이드를 잘 준수하면 되니까요. 악플 안 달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연상 vs 대 연하. 연상. 신쿡 채널 vs 대 신쿡 2 채널. 신쿡 채널. <laughs> 구독자 100만 vs 로또 1등. 조회수 잘 나온다는 전제하에 구독자 100만. 구독자 100만. 로또 1등! 뭐 그까짓 거. 구독자 100만! 가자! <laughs> 자신이 바람 vs 아내가 바람. 아, 이거 둘 다 싫을 것 같아. 둘 다 너무 싫어. 아내가 바람 피는 게 낫지. 운동 안 하고 살찌는 맛있는 음식 먹기 vs 운동하는데 채소만 먹기. 그건 뭐지? 그 살이 그래서 찐다는 건가 안 찐다는 건가? 근데 운동 안 하고 살찌는 맛있는 음식만 먹기. 근데 살찌는 건 싫어요. SNS 접기 vs 유튜브 접기. SNS 접기. 성욕 vs 수면욕. 저는 수면욕이요. 2억 받기 vs 유튜브 계속하기. 유튜브 계속하기. 돈 vs 인기. 저는 인기를 택하겠습니다. 싫어하는 음식만 평생 먹기 vs 평생 음식 안 먹기. 살려면은 평생 음식 싫어하는 거라도 먹어야 하지 않을까요? 평생 먹기 vs 평생 다이어트. 저는 근데 다이어트를 365일 내내 하고 있는 사람이라서 평생 다이어트를 가겠습니다. 하루 동안 전기 안 쓰기 vs 하루 동안 물 안 쓰기 vs 단 2리터 물은 제공. 마실 물은 제공한다고 하면은 저는 물 안 쓰기 하겠습니다. 대왕 요리 10번 망하고 1번 성공하기 vs 일반 요리 5번 다 성공하기. 10번은 너무 심하지 않아요? 제가 대왕 요리 해도 실패율이 10분의 1은 아니거든요? 그건 아니지. 일반 요리 5번 다 성공하기. 모르는 분께 저 유튜버예요 라고 말하기 vs 모르는 분께 저 좋아하세요 라고 말하기. <laughs> 저 유튜버 하세요 라고 말하기. 월급 150 백수 vs 월급 500인 직장인. 저는 월급 500인 직장인 택하겠습니다. 백수는 싫어요. 변기에 똥 싸고 안 닦기 vs 바지에 똥 싸고 닦기. 이거는 뭐야? 바지에 똥을 싸... 둘 다 이상한데? 그래도 변기에 똥 싸는 게 낫지 않아요? 구독자 100만 찍기 vs 영상 1개 조회수 10억 찍기.
영상 한 개 조회수 10억 찍기. 구독자 뭐 1000만이면 1000만을 선택했겠지만 영상 하나 10억 찍기. 구독하고 안 보는 사람 vs 구독 안 하고 매일 보는 사람. 구독 안 하고 매일 보는 사람이 좋긴 한데요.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신쿡 요리 채널 100만 vs 신쿡 뷰티 채널 100만. 신쿡 채널은 제가 열심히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제 곧 60만이고 더 가망이 없는 신쿡 이 채널 100만을 채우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신쿡 이 채널 100만. 100원씩 한 달에 50만원 vs 지금 당장 5만원. 100원씩 한 달에 50만원. 100원씩 한 달에 50만원? 뭔 소리지? 아, 이거 패스. 이해를 못하겠네. 헤어 없이 메이크업만 하고 소개팅 vs 쌩얼에 헤어만 하고 소개팅. 저는 헤어 없이 메이크업만 하고 소개팅 하겠습니다. 모든 인터넷 사용 기록 공개하고 5억 받기 vs 그냥 살기. 그냥 살기. 목욕탕에 불이 났는데 바가지가 하나다. 얼굴을 가린다 vs 그곳을 가린다. 그곳을 가린다. 한 손으로 얼굴 가리면 되니까. 낮져밤이 vs 낮이밤져. 저는 낮이 밤이가 좋아요. 근데 그게 없으니까 낮져밤이. 긴 머리 vs 단발머리. 긴 머리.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아, 더워. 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받아서 밸런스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저의 좀 궁금증이 살짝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너무 짓궂은 질문은 뭐 거의 다 읽어드렸긴 했지만은 그렇게 짓궂은 질문이 없어서 다행이었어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꼭 눌러주시고요. 신쿡 이 채널에서 보시고 싶으신 메이크업 튜토리얼 영상이나 커버 메이크업 제품 리뷰 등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신쿡 E 많이 구독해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